네, 제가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? 펜 소개라 그래야 되나? 건담샵 후기라 그래야 되나? 아무튼 건담샵. 네, 건담샵에서 먹선펜, 도색펜을, 지우개펜 이렇게 하나씩 샀어요. 네, 그걸 한번 소개해볼게요. 빠져. 여기 안에 있나? 됐고 버리고. 잠깐 신문지 좀 볼게요. 왜냐면 이 신문지가 되게 특별한 신문지예요. 왜냐면 제가 이거를 진짜 궁금해서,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. 왜냐면 이게 미스터 비꼼님이 예전에 건담 건담샵 후기를 찍을 때 이게 신문지가 있어가지고 정말 웃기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진짜 신문지가 있네요. 꾸기꾸기. 네, 여기 있네요. 처음으로, 아니, 제가 아까 영상 한번 찍었는데 그게 삭제돼가지고 이미 이거는 뜯어버려서 딴 거는 안 뜯었는데, 그래서 일단 이건 여기요. 건프라, 잠시만요. 건프라 트윈 마커. 네, 그래가지고 이거는 먹선펜이고, 그러니까 건담 같은 게 건담에 아무튼 칠하면 좋아져요 그냥. 하고 이거는 건담 도색펜. 와우. 이건 금색 건담 도색펜이고, 이거는 건담 지우개펜. 이거 도색하다가 틀리면 지울 수 있게 이렇게. 네, 밖에 <laughs> 저희 부모님이 좀 떠들어가지고, 또 저희 아는 지인분들이 좀 많이 와 계셔가지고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왔어요. 제가 이런 걸 많이 활용해서 영상 잘 찍어서 멋진 건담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